자, 어, 여러분들이 다른 시간에 더 자세하게 배웠겠지만 이제 컴퓨터 안에 있는 어, 중요한 장치가 이제 씨피유랑 메모리, 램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하드디스크에 하드디스크가 메모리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알 거 없겠죠. 하드디스크에 실행 파일이 있다고 합시다. 보조 메모리예요. 보통 메모리라고 하면 이 메인 메모리인 램을 얘기합니다. 하드디스크에 실행 파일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거 클릭하거나 아, 엔터를 누르면 보통 램으로 오죠. 램을 이제 램으로 오고요. 그러면 이제 씨피유에서 실제로 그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는 건 씨피유에서 실행이 되는데요. 씨피유에 보면 중요한 아주 빠른 메모리가 있습니다. 레지스터라는 메모리 들어봤죠. 그 다음에 이제 Arithmetic Logic Unit이라고 해서 에이엘유가 있고요. 어, 그 제어 유닛도 컨트롤 유닛도 있습니다. 여기서 이제 주로 계산을 담당을 하고 있고요. 보통 씨피유는 이제 어드레스 선을 통해서 이 버스 선을 통해서 요 램에서 데이터를 이제 접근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데이터와 컨트롤이 왔다 갔다 이 버스선을 컨트롤 데이터 버스를 통해서 왔다 갔다 하는 구조로 해서 어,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어, 내가 이제 뭐 프로그램을 실행을 하면 여기에 메모리가 여기 이제 여기에 이제 내 실행 파일이 올라오는데 여기에도 레지스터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램에도 종류가 아까 여러 군데가 있다 그랬죠. 스택도 있고 뭐 힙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도대체 어디에서 데이터가 왔다 갔다 하면서 하는 건지 그런 얘기를 조금 상식적으로 몰라도 관계는 없어요. 사실 다른 언어를 배우는 뭐 파이썬이나 자바나 뭐 이런 언어를 배우는 사람들은 뭐 거의 필요 없는 내용인데 그래도 어, 프로그래머로서 하드웨어적으로 어떻게 이제 동작하든지는 조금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서 C언어는 포인터가 있어서 제가 하는 얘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